아, 여기 보급도 주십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하세요. 얼마 안 남았어요.
아, 우리 오라토너 보급. 아, 또 저기 우리 또 센터장님 하라토너 오십니다. 야, 이렇게 부상 와중에도 우리 베가베리 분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고 계시는 우리 매니저님. <laughs> 네. 아, 땀이 너무 나네요. 아, 우리 매니저님 소감이 어떻습니까?
<laughs> 소감 매우 좋습니다. 지금 제가 못 뛰지만 대리만족이라는 게 또 있는 거니까 <laughs> 기분이 나쁘지 않습니다. 오늘 매우 좋고, 예, 날씨도 좋고 기분도 좋고, 예.
아, 그래요? 진짜 러너라면 이렇게 뛰는 것만 봐도 좋죠.
예. 그럼요. 그럼요.
근데 같이 뛰면 제일 좋은데.
<laughs> 예, 부상 한 열흘 보고 있고, 예, 부상 회복하면 또 함께 열심히 뛰어야죠.
<laughs> 아, 네네. 그러시죠.
예.
아, 또 함께 뛰시죠.
네.
네, 지금까지 우리 또 매니저님이랑 잠깐 스몰 토크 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화이팅!
화이팅!
아니 센서인데 건타임이야.
출발했습니다. 네, 9시 반 출발로 안내 되었는데 오늘 벌써 9시 20분에 출발이 됐네요. 아, 저기 세진님.
욕심
아, 야, 시동 걸었습니다. 우리 세진님. 잠깐 시동 세진님 따라가겠습니다.
예? 이거 가는데 못 가겠는데?
아니, 9시 반 출발이라고 했던 것 같은데 갑자기 출발시켰지?
그러니까 갑자기 왜 너무 어수선한데?
네. 네, 우리
위험하겠다. 야, 이거 뭐
심신의 건강을 찾은 세진님.
예.
오늘 뭐 PB라도,
PB 할 수 있는 분위기가 아닌데요, 이거.
아, 그죠.
예.
오늘 PB는 위험할 것 같아요.
예, 그냥 기분 좋게 뛰다가 예, 즐기다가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네. PB 하다가 부상 PB 할 것 같아. <laughs> 아, 날씨 좋은데.
예, 너무 이게 번잡합니다, 지금.
아, 출발!
고!
가시죠. 네, 오늘 중랑구에 위치한 우리 실버 여러 나이 드신 분들을 돕고 계시는, 네, 유튜브 나와도 돼요?
네.
네. 아, 우리 센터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센터 이름이 뭐예요?
우리 방문요양센터입니다.
우리 방문 요양센터의 센터장님.
반갑습니다.
네. 우리 연로하신 분도 도우시고 또 양주의 지역 발전을 위해서 또 우리 <laughs> 네, 하라토너 분과 같이 근무하고 계시는데, 아, 이 두 분이 운동도 열심히 하시고 일도 열심히 하시고, 아, 너무 멋있습니다. 우리 센터장님은 끌려서 나온 거겠죠?
센터장님 반은 끌려서 나왔지만 반은 재미삼아 나왔습니다.
네. 아, 맞나요? 센터장님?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럼 맞다고 해야지 어떡하겠습니까? <laughs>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네.
네, 우리 법척의 4인방 은지님, 네, 가고 계시네요. 여기 특이하신 분도 계시고. 네. 네, 우리 또 우리 베리베리의 또 2016 오라토너.
아니, 오늘 어제 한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 했는데 지금 갑자기 이게 시간이 갑자기 20분에 출발하는 버리말에
어제 했잖아. 아, 내가 저기 본부에 항의한 거 왔어요. 막.
팀이 다 찢어져 버렸어.
30분인데 20분 출발 어떻게 해요? 이러면서.
그러니까. 자, 오늘 화이팅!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화이팅.
네, 지금 베리베리 팀원분들이 지금 오고 계십니다. 우리 코치님, 지윤님, 네, 같이 뛰고 있습니다. 아, 선생님, 선생님, 유튜브! 아니, 안 돼? 네, 종국이 되는 거야. <laughs>
나중에.
지윤님, 유튜브 나와도요?
네. 네.
네. <laughs>
맞아요.
아까 전에 530, 540이라고 그러지 않았어요?
네. 지금 코치님께서 패배해주고 계세요.
아, 그렇게 뛰는 걸로.
네. 50분 안에 목표로.
아, 50분 안에 목표로.
네. 가보시죠.
그래서 50분 아니면 500이잖아.
그쵸, 그쵸.
아, 좋습니다. 지훈님, 근데 어제 한의원에서 만났잖아요. 저는 한의원을 갈 거란 생각 안 하고 거기 주짓수가 있어서, 야, 이 지훈님 무서운 분이다. 주짓수 선수인가 보다. <laughs> 네, 지금. 아, 그래요? 이게 또 취미 자기한테 맞는 스타일이 있어. 네, 지금 사람들이 많아서 추월하느라고 영상을 쉽게 못 찍겠네요. 그리고 지금 지은님이 50분 목표라 지금 오늘
끝까지, 끝까지.
영상은 이분들하고 못 찍겠습니다. 숨이 차서. 은지님 화이팅!
화이팅! 아, 화이팅!
화이팅! 달리기 대회에서 여기 또 마스코트를 입고 오셔가지고 1054번 대단하십니다. 대회 분위기를 띄우기 위해서 준비하신 건가요?
아, 네네.
야, 근데 넘어질 것 같은데 괜찮으세요?
몸은 정상입니다.
<laughs> 야, 대회 분위기를 위해서 이렇게 마스코트 코스프레까지 화이팅 하십시오. 화이팅!
서준이를 만났습니다. 서준이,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네. 네?
이름이 이서준.
이서준이요. 네.
네, 이미 이름을 불렀는데 우리 서준이 중학교?
1학년이요.
중학교 1학년인데 우리 베리베리 베가베리 의정부 팀에서 진짜 최연소로 정말 멋지게 서준이가 운동하고 있어요. 서준이가 우리 같이 삼촌들 이모들 운동한 지 몇 개월 됐지?
네. 3, 4개월 됐을걸요.
3, 4개월. 서준이는 3, 4개월 전에 왔을 때 최장 몇 킬로까지 뛰어봤지?
10km였나?
10킬로?
2km요.
2킬로? 야, 2킬로밖에 못 뛰는데 벌써 10킬로 대회를 뛰는 거야?
네.
와, 대단하다. 서준이가 느끼기에는 본인도 이렇게 몸이 많이 좋아졌다는 게 느껴져?
네.
야, 진짜 멋지다. 서준이에게 달리기란
모르겠어요.
<laughs> 서준이는 잘 모르겠는데 일단 달리기 때는 운동할 때는 무조건 나옵니다. 정말 보통 서준이 나이 때는 강제로 끌고 나와도 안 나오는데 우리 서준이 그림 그리기 좋아한다 그랬지?
네.
그림 그리기도 좋아하고 본인이 이렇게 나와서 왜 달리는지는 모르지만 이 나이 때는 다 그렇죠. 뭘 모르지만 몸이 이끄는 대로. 서준아, 페이스 조금만 낮추자. 오케이. 페이스. 야, 아침에는 일어나서 나오는데 힘들진 않았어?
네.
엄마가 태워주셨어?
네.
야, 그래도 이렇게 운동 같이 하고 하니까 스트레스도 해소되고 좋지, 서준아.
네.
그래, 그래. 너무 너무 막 페이스 너무 올리지 말고 천천히 존투로. 예. 서준이 내년에도 뭐 대회 같은 거 나갈 거야?
그러겠죠?
<laughs> 그렇지. 서준이가 안 힘들어요. 다시 한번 가보겠습니다. 우리 멋진 서준이. 정말 잘하시고. 서준이가 저렇게 와서 뛰네요. 네, 우리 센터장님이랑 우리 하라토님 또 만났습니다. 화이팅! 형님! 화이팅 화이팅! 선생님 작년 힘들었는데 어떠세요? 괜찮아요? 아, 이번에 BTBC 마라톤 때문에 힘들었는데 우리 준원이 부상 와중에도 예, 수고하셨습니다. 자, 원래 30분 출발이었는데 갑자기 20분에 출발시키는 바람에
예, 맞아요.
사람들이 막 엉겁결에 막 찢어졌고요. 지금 장경인대는 괜찮으세요?
괜찮습니다.
아, 네. 오늘 우리 양주 마라톤 같이 열심히 뛰시죠.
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기분 좋게 뛰고 또 휴식하면 또 휴식이 또 꿀맛이죠. 아, 우리 꾸준히 부상 중에도 회복하고 관리하고 우리 꾸준히 뛰고 있는 우리 준호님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우리 러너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부상이 오면 관리하면서 운동하기가 정말 쉽지 않은데 회복하고 약한 부분은 또 보강 운동을 하고 계속 꾸준히 달리면 좋습니다. 네, 의정부의 자랑이죠. 우리 디자이너리 선생님 지금 뛰고 계십니다. 네. 앞에 있어서 깜짝 놀랐습니다. 오늘 또 우리 동계 아이템, 네, 러닝용 귀마개 헤어밴드 제작해 오셨는데, 또 아이템이 하나 또 늘었네요. 동계용 버프도 샘플로 만들어 오시고, 방송 노출을 꺼내서 <laughs> 일단 멀리서 그냥 찍었습니다. 네, 이제 피니시라인 다 왔고요. 멤버분들 많이 못 찾았네요. 예!
리더님께서 입장하신.
아! 잠깐만요, 만세! 가자, 가자! 가자!